영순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형 전투기 KF-21 보라매 이륙에서 착륙까지 모습이 공개됐다. 특히 랜딩 기어를 접고 비행하는 장면이 최초로 공개돼 관심을 끌었다. 이십팔 일 오후 사천에 소재한 공군 제삼 훈련 비행단에서 미래전장을 지배하는 영공수호의 주역을 맡을 KF-21의 최초 비행 성공을 축하하는 기념행사가 열렸다. 이날 행사에는 이종섭 국방부 장관, 방위사업청장, 각군 참모총장 등 군의 주요 직위자와 국회의원, 무함마드 헤린드라 국방차관을 비롯한 인니 정부 대표단, 케이에이아이 등 개발 참여업체 관계자, 주한 외국무관, 지역주민 등이 참석해 KF-21의 최초 비행 성공을 축하했다. 참석자들은 KF-21이 눈앞에서 이륙하자 박수와 환호성을 쏟았다. 특히 랜딩 기어를 접고 원형을 그리며 빠르게 비행하는 모습에 한참 동안 눈을 떼지 못했다. KF-21은 한국항공우주산업 주관으로 한국 인도네시아가 공동 개발하는 사 점 오 세대급 첨단 전투기다. 이천십육 년 개발을 착수해 이천이십일 년 사월 구일 시제 일 호기의 조립을 완료해 출고했다. 이후 각종 지상시험 및 비행준비 절차를 거친 후 지난 칠월 십구일 최초 비행에 성공한 바 있다. 이종섭 국방부 장관은 지난 이십 년간 KF-21 개발을 위해 헌신해온 케이에이아이와 방위사업청, 공군, 협력업체, 학계와 연구소에 감사한다며 KF-21이 미래전장을 지배하는 영공수호의 주역이자 북핵 위협을 억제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이라 기대한다고 말했다. 한국형 전투기는 현재 시제 일 호기를 활용해 초기 건전성 시험을 완료했으며 영역 확장 시험을 진행 중이다. 시제 이에서 육 호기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부터 순차적으로 비행시험에 투입될 계획이다. 비행시험은 초기 건전성, 영역 확장, 성능 검증, 무장적합성, 군운 용적합성 등으로 구성돼 단계별로 성능을 확인하고 검증하는 것으로 계획됐다. 한국형 전투기는 이천여 회의 비행시험을 거쳐 이천이십육 년까지 시험평가와 체계 개발을 완료한 후 이천삼십이 년까지 백이십여 대를 양산해 공군에 전력화할 예정이다. 마침내 랜딩 기어를 접고 비행하는 KF-21의 완벽한 비행 영상이 공개되자 KF-21과 관련된 논란들도 새로운 국면을 맞고 있습니다. 일 차 비행에선 사고에 대비해 랜딩 기어를 내린 상태로 비행했지만 이 차 비행에선 엔진의 안전성까지 최종 확인된 만큼 전투기 개발이 팔 부 능선을 넘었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는 그동안 불거졌던 다양한 결함 우려를 불식시키기에 충분했으며 마지막 단계인 초음속 계획가까지 모든 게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음을 의미했습니다. 그런데 비행 중 랜딩 기어가 접히는 장면에서 무언가 이상한 점이 발견되며 전세계 전투기 전문가들을 의아하게 만들었습니다. 기존과 다른 랜딩 기어 설계뿐만 아니라 접히는 각도와 바퀴를 지탱하는 부품도 원래 설계보다 보강됐음을 알 수 있는데요.
게다가 지난 시험 비행 때와 달리 오천 피트 낮은 일만 피트로 비행한 부분도 이상하긴 마찬가지였습니다. 전문가들에 따르면 애초에 초음속 전투기로 설계된 KF-21의 특성상 지면에서 이륙하는 순간 랜딩 기어를 접는 것이 보통이며 더욱이 불필요하게 낮은 고도를 유지할 필요가 없었다는 점에서 KF-21의 설계안이 다시 한번 변경된 게 아니냐는 의문마저 던지고 있습니다. KF-21의 우아한 자태에 빠져 우리가 놓친 부분이 무엇이고 어떤 점이 그들을 놀라게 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국산 초음속 전투기 KF-21의 최초 비행 성공 축하 행사를 맞이하여 경남 사천 공군 제삼 훈련 비행단에서 대기 중이던 시제기 일 호는 이날 지상 임무통제실의 교신과 이륙 허가에 따라 굉음을 내며 구 차 비행에 나섰습니다. 이윽고 KF-21에 이어 안전추적기 임무를 띤 국산 경공격기 에프에이 오십이 뒤따라 이륙했고 두 전투기는 속도를 내면서 순식간에 시야에서 사라졌습니다. 이날 이십 분간 비행을 마친 KF-21에서 특히 주목할 점이 있다면 두 달 전 초도 비행에서 접지 않았던 랜딩 기어가 기체 안으로 들어가는 모습이 포착됐다는 점인데요. 앞서 칠월 십구일 실시된 최초 비행 이후 랜딩 기어를 접은 모습이 공개된 것은 이번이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평범해 보이는 이 장면에 대해 해외 전문가들은 매우 경악한 듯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기체에 비해 다소 비대해진 랜딩 기어의 구조도 수상했지만 바퀴가 모두 접힌 후 내부에 복잡한 서스펜션 구조가 추가된 것으로 볼 때에는 특별한 의도를 가지고 설계된 것으로 의심해 볼만했습니다. 국내 언론에 따르면 군 당국은 최근 경항공모함에 탑재될 전투기로 KF-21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에 일각에선 수직이 착륙 기능이 없는 KF-21은 활주로가 짧은 경항모에 부적합하며 중형항모를 도입하는 방향으로 사업이 변경되는 것이 아니냐는 분석을 내놨는데요. 현재 우리 해군이 계획하고 있는 항모의 길이는 이백육십오 미터로 미 해군의 핵심 항공모함인 니미츠급의 길이가 삼백 미터인 것에 비해 다소 규모가 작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활주로가 짧은 경항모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해군은 이백 미터 이내의 활주로에서 이륙이 가능하고 착륙은 수직으로 가능한 수직이 착륙기가 필요하다고 주장해왔지만 KF-21은 수직이 착륙 기능이 없는 상황이었기에 국방부는 이를 고려해 항모의 구조 변경까지 함께 검토돼야 한다고 설명한 것입니다. 다만 함재기로서의 KF-21을 활용하기 위해 항모의 구조를 변경하는 것이 맞는지 아니면 KF-21에 수직 이착륙 기능을 추가하는 것이 맞는지에 대해선 여전히 의견이 분분한 상황인데요. 바로 이 같은 논쟁이 KF-21에 변화된 랜딩 기어의 시선이 쏠린 이유입니다. 일반적으로 함재기는 지상의 일, 삼밖에 안 되는 arresting wire가 설치된 항공모함의 전투기를 정확히 내리찍어야 하므로 착함할 때 받는 충격은 보통의 군용기에 비할 바가 아닙니다. 지상의 활주로에 착륙하는 군용기 중 착륙에 일 킬로미터 정도를 소모하는 군용기도 많지만 대형 항공모함도 비행갑판 전체 길이가 대략 삼백 미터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제동에 애를 먹는 것은 일반적입니다. 이는 함재기로 개발된 에프 십사 톰캣의 착함 테스트 영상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착함 시의 실속 속도보다 아슬아슬하게 높은 수준의 속도로 갑판에 착함하기 때문에 정기점검 및 신규 개발 시 수미터 높이에서 프로토타입으로 만들어진 항공기 동체를 직접 떨어뜨려 시험하는데요. 착함 때의 충격은 파일럿에게도 심각한 부담을 주는 수준이며 때문에 항공모함에서의 비행 경험이 천 회 이상 되는 베테랑들은 척추 충격 손상으로 키가 이에서 삼 센티미터가량 줄어든 사례도 발견될 정도입니다. 참고로 KF-21 역시 상용화 전기까지 이천 회 이상 시험 비행이 예정된 걸 보면 이는 결코 우연이라 볼 수 없습니다. 참고로 충격을 받는 것은 착함 때만이 아닙니다. 발함할 때 역시 증기 캐터펄트를 이용하여 전투기를 말 그대로 발사해버리는 수준이기 때문에 노즈 기어에 무식할 정도의 하중이 걸리게 됩니다. 에프 십사는 발함 시 노즈 기어의 순간 구 톤 이상의 하중이 걸리며 이 때문에 함재기로 개발된 전투기들은 육상기지 운용을 전제로 개발된 공군 전투기보다 더 튼튼하게 제작되는 것은 물론 미국을 비롯해 러시아, 유럽, 중국 등 항공모함을 운용하는 모든 나라의 함재기들은 main nose gear에 더블 타이어를 기본으로 장착하고 있습니다. 이는 싱글 타이어를 장착하는 공군형과 외관상 뚜렷하게 구분할 수 있는 특징인데요. 평범한 공군 전투기의 랜딩 기어보다 일 점 오 배 이상 품어야 하는 건 기본 전제이며 랜딩 기어만 보강되어서는 안 되는 게 일 차적으로는 랜딩 기어가 힘을 받지만 기체 골조가 강화되어 있지 않다면 캐터펄트로 발함 시 앞부분만 뜯겨나가는 대참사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즉 전체적으로 기체의 골조에 엄청난 기술과 투자가 선행돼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함재기의 수명 한도는 공군 전투기보다 두 배 이상 길게 잡고 설계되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착함 시 받는 충격 때문에 실제 운용 수명은 공군 전투기보다 더 짧다는 분석이 나올 정도입니다. 또한 바다에서 활용됨으로 염분에 대한 대책은 기본이며 좁은 곳에서의 정비 효율을 높이기 위한 모듈화 설계도 요구되는데 이는 항공모함같이 좁은 곳에서 기체를 대규모로 정비하는 것 자체가 매우 어렵기 때문입니다. 최근 일산 킨텍스에서 열린 대한민국 방위산업전시회 부스에서 케이에이아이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함재기용 파생형인 KF-이십일 엔 모형을 최초로 공개했습니다. KF-이십일 엔의 모형은 함재기로 개발된 에프 십팔 호넷과 여러 면에서 비슷한 특징들이 잘 나타나 있었는데요. 다만 케이에이아이는 KF-이십일 엔의 항공모함 적재기라는 설명으로 모형의 성격을 명확히 밝히며 이착함 방식이 기존의 캐터펄트가 아닌 단거리 이함 및 arresting gear를 이용한 강제 착함 방식이 적용됐음을 밝혔습니다. 또한 경항모형 함재기 도입 대상으로 거론됐던 미국 에프 삼십오 비와 같은 수직이 착륙은 언급되지 않았는데 이는 아직까지 중항모를 염두하여 KF-이십일 엔 설계가 이뤄지고 있음을 반영한 부분으로 보입니다. 현재 업계에서는 KF-이십일 엔 모형 공개가 KF-21 기본형의 랜딩 기어와 같은 이착함 장치 보강 및 wing folding, 염분 방지 처리 등 함재기의 기능을 보강하는 데 문제가 없으며 케이에이아이 측이 자체 개발 의지가 있다는 점을 보여주려는 의도로 landing gear folding 영상을 공개한 것이라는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실제로 케이에이아이는 함재기의 국내 개발 가능성은 얼마든지 열려있고 우리 엔지니어들에게 이를 조기에 실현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확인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다변화로 미래의 한국은 공중전에서 어떻게 싸울지 그리고 어떤 방식을 활용할지에 대해 행복한 고민에 빠질 것으로 보입니다. 분명한 건 이 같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다양한 변신은 중국과 일본 등 인접국에게 예상 밖의 사건이라는 점인데요. 새로운 영상이 공개될 때마다 매번 변칙적인 모습이 드러나니 케이에프 이십일의 존재 자체가 중국에게 상당한 고통과 스트레스가 된다는 중국 칼럼니스트의 주장이 이제서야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쯤 되면 최종 형태의 케이에프 이십일이 공개될 때면 아예 육 세대 전투기라는 새 지평을 쓰는 건 아닌지 모르겠는데요. 불가능을 모르는 한국에게 칠 년이라는 시간이 주어진 이상 전 세계를 놀라게 할 대반전이 일어나는 게 어려운 일이 아니라는 건 우리 모두가 알고 있기 때문이죠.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